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BNK썸과 하나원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은 전반기를 리그 5위로 마쳤습니다. 김한별이 부상으로 인해 한 라운드를 통째로 결장하는 등 악재가 있었고 벤치 자원들의 경기력 저하가 컸습니다. 또 안예지가 리딩은 뛰어나지만 슛이 없다시피 한 선수기에 상대팀이 sagging을 할 경우 코트가 좁아지는 문제도 컸습니다. 그래도 휴식기를 통해 김한별이 충분히 휴식을 취했고 이소희의 컨디션이 살아난 건 다행입니다. 하나원큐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삼성생명과의 리턴 매치에서 모두 패했습니다. 때문에 3위와 승차가 벌어지며 후반기 승수 추가가 절실할 것입니다. 그래도 성장한 양인영과 더불어 김정은과 신지현, 정예림 등이 나서는 주전 구간은 안정적입니다. 김도환 감독이 주전만을 고집하지 않고 김혜나와 김시온을 비롯한 벤치 자원들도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기에 경기력 기복도 크지 않습니다. 썸이 후반기에 반격을 노리고 있지만 하나원큐는 상대의 강점인 골밑을 양인영과 김정은 등이 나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안예지의 작은 사이즈를 잘 공략하는 신지현의 득점이 나올 수 있고 김정은이 김한별의 경기 영향력을 더 떨어뜨릴 하나원큐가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원큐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OK금융그룹과 KB손해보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우리카드를 3연패로 밀어넣으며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습니다. 연승에 성공했고 순위를 4위로 끌어올리는 등 최근 분위기가 올라왔습니다. 모두가 아는 슈퍼 에이스로 돌아온 레오가 마테이와의 주포 대결에서 10% 가깝게 높은 공격 성공률로 36점을 기록했고 신호진과 차지환의 지원도 훌륭했습니다. KB는 고전이 예상됐던 대한항공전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모처럼 따낸 승점 3점이었는데 황승빈 세터가 적재적소에 볼배급을 해주며 공격수들을 잘 활용했고 한국민이 블로킹 4득점 포함 9득점으로 중앙에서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황경민이 본격적으로 경기에 참여하기에 비예나도 집중 견제를 덜어내며 63%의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KB는 부상에서 돌아온 황승빈이 안정적으로 볼배급을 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OK의 기세가 워낙 대단합니다. 중앙 파이프와 라이트 후위 공격 외에도 다양하게 상대 코트를 폭격 중인 레오가 경기를 지배할 수 있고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있을 OK가 승리하고 상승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OK금융그룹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GS칼텍스와 IBK기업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S는 이번 시즌 최고의 명승부 끝에 리그 선두인 현대건설에 패했습니다. 천적 관계였던 현대건설 원정이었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실바가 여자 선수로 믿기 어려운 51%의 성공률을 기록했고 권민지가 중앙에 들어와 맹활약했습니다. 경기 도중 눈부상을 당했던 김지원이 빠르게 복귀한 것도 선전의 원인이었습니다. 기업은행은 화요일 경기에서 시즌 최악의 부진으로 도로공사에 패했습니다. 1세트를 듀스 끝에 따내며 기분 좋게 시작한 경기였는데 2세트 이후 무너졌습니다. 강점으로 평가받는 리시브가 아예 되지 않았기에 상대 원포인트 서버에게 10차례의 연속 서브를 허용했고 최정민과 김현정 등 중앙 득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GS와 간격을 좁히지 못했기에 이 경기 결과가 매우 중요합니다. 도로공사전 패배가 있긴 했지만 혈투 이후 휴식일이 짧았던 GS와 달리 충분히 휴식하며 팀을 추스를 시간이 있었습니다. 또 임혜림과 최정민, 김현정 등이 나설 중앙에서 기업은행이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실바에 뒤지지 않는 효율을 보여줄 아베크롬비의 꾸준함도 있을 기업은행이 승리하고 GS와의 승점 차를 좁힐 것입니다. 기업은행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